하나님 아버지, 날마다의 삶 속에 주님 붙들고 나아가는 자녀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알기 원하고 기도하기 원하여 나왔사오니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고 깨닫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낱낱이 주님께 고할 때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일찍부터 온라인으로 또한 말씀을 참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영혼에게도 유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며 기쁨이 넘치고 또한 온전한 기도의 시간 되도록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종말의 징조, 예수님이 오시는 그 주의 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가르쳐주고 이것을 통하여 신자들로 하여금 종말의 시간과 때를 궁금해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날을 준비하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제 계속적으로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이제부터는 어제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예언의 실제적인 적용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노아의 비유, 노아의 때에 일어났던 일들을 주님께서 인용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그날과 그때에 대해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우린 주님의 재림의 날에 대해, 종말의 날에 대해 억지 추측이나 상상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과거에 어떤 이들은 성경의 예언을 통해 재림이 가까웠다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다미 선교회나 영생교나 일부 이단들은 시한부 종말론을 내세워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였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합니다. 심판이 임할 날에 대해 때가 정해져 있죠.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날은 그래서 주의 날이라고 부르고 그날은 변경이 완전히 불가능한 날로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날과 그때는 이 세상에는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자신의 그 영민함으로 알 수 없고, 아무리 거룩하다라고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묵상하고 묵상한다 할지라도 신적인 계시를, 직통 계시를 받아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요, 성경에서도조차도, 특별 계시인 성경에서조차도 그날과 그때의 시간에 대하여서는 가르쳐주지 않는다. 본문에서 얘기한 것처럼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천사들이 인간들보다 지식이 있고 하나님을 보좌하지만 그들도 모를 것이고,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도 그 날에 대하여서 인성을 입은 예수님도 말하지 않으시고 모르신다. 아버지만 아신다. 이것이야말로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감추어진 비밀이죠. 신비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맹신적으로, 맹목적으로 믿어야 할 영역이 있고, 우리가 이성을 활용하여 믿어야 할 영역이 있는 것이죠. 삼위일체나 하나님의 섭리나 이런 재림이나 이런 일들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이고, 우리의 이성을 이용해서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신비에 감추어진 영역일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초월적인 내용은 성경이 선언을 했을 때 믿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그러나 그 외에 우리의 이성을 활용하여 믿어야 할 부분들, 우리 구원에 관련되어지는 모든 내용들은 우리에게 충분히 하나님께서 알만한 지식을 주셨죠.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염두에 둬야겠죠. 그래서 이것을 초합리성이라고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월적인 영역은 초월적인 영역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합리적인 영역은 우리 이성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지적인 이해를 통하여 성령의 은혜의 조명하심을 받아 깨달아야 되고, 초합리적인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죠. 주님의 때가, 주님의 재림의 때가 불확실하다라는 것은 삼가 주위를 살피며 경건히 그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자들에게 생명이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부주의한 자들, 전혀 관심 없어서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는 자들에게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사망의 냄새가 될 것이고, 그들은 육신의 시간이 종료될 때까지 더더욱 육신적이고 쾌락적인 것을 추구하다가 결국은 영원한 사망으로 놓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금의 때를 보내야 하겠습니까? 경건함과 거룩한 행실로 하나님 나라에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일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사건들을 예상하고 대비해야 한다. 안일함과 쾌락에 빠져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죠. 그날에는 홍수가 날 때처럼 그날은 깜짝 놀라게, 깜짝 놀랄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는 오실 때, 주님이 오실 때 세상이 어떤 상태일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일차적으로 일시적인 심판의 유대인들에게 비추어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심판들에 대해 명확한 경고를 받았고 몇몇 예고되는 갖가지 징조들이 있었으나 그들은 아니라고 평안하, 평안하고 안전하다라고 외쳤죠. 그래서 디도 장군에 의하여 예루살렘 공격이 이루어졌는데 그때 그들은 유월절을 보내며 즐겁게 들뜬 가운데 있었다 하죠. 멸망이 그들을 사로잡는 때에 유대인들은 부주의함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로마의 공격에 의하여 예루살렘 패망은 한날 한시에 갑자기 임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마지막 심판 때 영원한 심판의 날이 올 것임을, 그날이 바로 또한 중의적인 의미로 동일하게 그렇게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은 노아의 때부터 그렇게 될 것이다. 노아의 때부터 경고되었었다. 삼십칠 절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때에 이제 사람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어떤 사람들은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냐라고 아마도 노아를 조롱하였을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 시대에 창세기 육 장에 가보면 창세기 사 장, 오 장에서 슬픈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 장에서 이죠. 가인과 아벨 사건이 일어나고 가인의 세대가 이제 도망쳐서 이제 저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놋 땅인가요? 그쪽으로 이제 세상을 유리하며 세상을 향해 가버리죠. 가인의 자손들이. 그리고 나서 이제 셋의 아벨이 죽고 셋의 자손들이 태어나서 하나님의 경건한 명맥을 이어나가죠. 그래서 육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앞에 서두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혼음한 내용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고 사람의 딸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경건한 셋의 가문을 이야기하고 사람의 딸들은 이제 가인의 가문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육욕적이고 세속적인 사람의 딸들, 가인의 계보와 셋의 경건한 하나님의 계보, 셋의 가문이 혼음을 하게 되어져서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하나님께서 한탄하신 것이죠. 아, 죄악이 관영하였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죄악이 관영, 관영하여서 그 땅을 보시고 심히 한탄하시면서 그 땅을 물로 심판하시기를 작정하시죠. 그때 이제 노아의 가문, 노아의 가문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가문이었고 그는 당대의 의인이었다. 완전한 자라. 이렇게 하여 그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의 가족들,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 세 명이죠. 그리고 각각의 처 네 명. 그래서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 네 명, 그의 처들 네 명, 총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 구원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방법을 무엇을 주셨죠? 노아에게 내가 장차 물로 심판할 것이다. 비가 올 것이다. 방주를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주를 만드는 과정, 그 과정이 참 지리한 싸움이었겠죠. 노아에게는. 몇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습니까? 백이십 년의 시간 동안 방주를 똑딱똑딱 만든 것이죠. 그럼 그 백이십 년 동안 오고 가며 사람들이 노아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막 사람들은 막 먹고 마시고 들이붓고 막 난리가 났죠. 육욕적이고 음란하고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노아에게 당신 뭐 하쇼? 이제 방주를 계속 만들고 있으니까 미련하게 몇십 년, 수십 년, 심지어 백이십 년 동안 노아가 그들에게 나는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있어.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방주를 만들고 있는 것이요. 곧 물 심판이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이요. 당신도 여기에 동참하겠소? 그러기 위하여서는 회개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고 이 방주에 참여해야 하오.
한마디로 이렇게 전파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내용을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얘기하죠? 베드로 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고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노아가 뭐를 전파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그러니까 노아는 그 백이십 년 동안 계속 질문을 받는 것입니다. 아이고 어리석은 사람, 지금이 무슨 때라고 이렇게 바보처럼 배만 만들고 있어. 먹고 마시고 즐겁고 할 것이 얼마나 많은데. 오늘 본문에서 나오잖아요. 삼십팔 절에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노아는 방주를 계속 만들고 있으니 그때 사람들에게 막 질문을 했을 때 노아는 계속 의를 전파하였다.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의 방법이 무엇인지, 구원의 대상이 누구인지, 구원을 어떻게 해야 우리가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해 노아는 계속 의를 전파한 것이죠. 전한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듣지 아니하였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보지 못하는 일에 대하여서 경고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맹신한 거죠. 하나님의 뜻은, 신실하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은 것이죠. 보지 못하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물심판을 내릴 것이다 라고 한 내용을 믿은 거죠. 그래서 그것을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래서 경외함으로 방주를 지었다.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존경과 두려움이 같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신중하고 진지하게 임했다는 것이겠죠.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그래서 의를 전파했던 노아는 한편으로는 세상이 잘못됐다라고, 그 세속적이고 유격적인 것은 악한 것이라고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그래서 노아의 때 하나님께서 노아를 사용하셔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게 하셨고, 마침내 백이십 년, 백이십 년 때가 다 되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셨죠. 그때 비가 내리게 되기 전에 이제 방주로 다 노아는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 암수 어, 구별하여 방주에 들여 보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비가 억수로 내리게 되었죠. 그때는 이미 늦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노아의 의의 전파와 세상을 정죄하고 보이지 않는 나라에 대한 것을 이미 존재할 것이라 믿고 그것을 경외함으로, 거기 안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고 구원의 방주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것이지 어리석은 사람들과 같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전혀 준비하지 않고 있었다가 멸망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 삼십구 절에 보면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러니까 홍수가 나서 그들이 멸하기 바로 직전까지, 직전까지 어리석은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으로 기다리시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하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이 바로 지금의 시대라 하였을 때, 공관복음은 무천년설을 기준으로 얘기하니까 예수님은 마치 그런 것처럼 보이니까요. 그렇다면 주님이 재림하실 때 심판과 영생의 심판과 영벌의 심판이 동시에 있을 것이니까 그날이 오기 직전까지 깨닫지 못하더라. 직전까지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다하기 직전까지가 마지막 기회이고 회개의 기회이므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다려주고 계신 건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오히려 의를 전파하는, 오히려 보이지 않는 그 나라에 대해 경고하심을 받은 사람을 바보 취급하며 세상은 미련하다라고 손가락질을 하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정죄, 세상이 뭐라 할지라도 우리도 그 세상에 대하여서 정죄를 하면서 의의 상속자, 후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바로 하나님의 가르쳐 주신 멸망의 때를 준비하는 자들에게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지막 심판의 때가 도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관심이 없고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안일했다는 것이죠. 오늘날의 사람들이 그런 것입니다. 지금은 종말의 때이고 환난의 때이고 주님 오시기 전의 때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길면 칠십이요 팔십입니다. 강건하면.
한순간에 아침 안개와 같은 인생인 것이죠. 밤의 한 경점과 같은 순간 점일 뿐입니다. 이 짧은 인생 가운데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하느냐, 준비해야 하라는 것이죠. 주의 날이 올 것을 준비하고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요청하신 적극적이고 절대적인 믿음에 대한 순종을 우리가 갖춰야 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지, 코앞에 닥친 영원한 멸망을 깨닫지 못하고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것에 모든 인생을 쏟아버리는 어리석은 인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곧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릴 것이고 의를 가진 자들만 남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지금처럼 땅의 것에 눈과 마음을 쏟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 주님 날에, 주님 임하실 날을 기대하며 그러므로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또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목적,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먹고 마시는 데 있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인내 가운데 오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환난 가운데 주님 붙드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